아직 모르겠네. 네, 우주, 유니버설. 네, 한 우주라네. 잘 축복해 주시기 바라고요. 추석 명절, 이게 뭐 긴 연휴인데 중간에 우리 또 토요일 예배 있고 이러니까 좀 그런데, 어, 추석 예배서 파일로 이렇게 카톡에 올려놓았고 또 밴드에도 올려놓았으니까 어, 참조해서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성경본문 우리 주보 참조해 주시고요. 어, 함께 에베소서 일곱 번째 시간 함께 보겠습니다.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시간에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교우들을 위한 기도의 제목들을 이야기하죠. 에베소 교회, 에베소가 말하다시피 그 당시 세계 삼 대 도시지, 세, 세 번째로 큰 도시죠. 로마, 시리아, 안디옥, 그 다음에 에베소였다. 그 에베소의 문화를 바꾸었다. 누가? 교인들이. 점성술이 행하고 심지어 그런 문화들이 믿음의 모습을 보고 영향을 끼침으로 해서 장사가 되지 않아서 교회 앞에 와서 시를 할 정도였다. 오늘날 우리가 예를 들어서 교회가 무슨 운동을 한다, 뭐 한다 그러면은 어떤 의미로 전해질까 한번 또 생각해 볼 수가 있죠. 어, 여하튼 그러면서 그 에베소 교회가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항상 너희들을 생각할 때 감사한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기도의 관계 속에 있을 때, 성도의 관계에 있을 때 서로서로 생각할 때 감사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합니다.
아멘.
예, 참 저분, 저분 생각하니까 너무너무 감사가 돼. 도전이 돼. 아, 우리 장로님 생각할 때 나에게 도전이 돼. 아, 집사님 할 때 도전이 돼. 저 교회를 섬기는 모습들이 나에게 도전이 돼. 기감이 돼. 이렇게 되어갈 수 있고 또 돼가고 있음을 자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건 목회자도 마찬가지고 다 마찬가지겠죠. 그러면서 어, 성도들이, 이게 사도 바울의 기도의 제목들이 교인들이 돈을 잘 벌어라, 뭐 되는 일마다 뭐 계약이 잘 되지라, 이런 이야기, 그런 걸, 그걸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차후의 문제고, 삶이 바르면 도움의 손길이 있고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일 중요한 게 뭔가 하면은 성장과 성숙이에요. 사람이 성장하고 성숙해야지. 맨날 그대로 모습, 정말 우리 자녀들한테도 뭐 마찬가지고 얼마나 하나님 답답하시겠어요. 그러면서 영적으로 더욱더 성장하고 성숙해라. 기도의 폭도 넓어지고 삶의 깊이도 넓어지고 그렇게 좀 해라. 그게 이제 기도의 제목이에요. 간구하면서 이 영적 성장과 성숙을 위해서 알아야 될 게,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해야죠. 야, 너 똑바로 살아라 라고 할 때 이 똑바로 살, 왜 똑바로 살아야 되는지, 왜 영적 성장을 해야 되는지를, 어, 기도를 하는데 그 세 가지가 오늘 세 번, 오늘 세 가지예요. 첫째는, 어, 여기, 아, 네, 여기 나왔구나. 이게 부르심의 소망에 대해서 알아야, 아, 가기를 기도해요. 왜? 이, 내가 왜, 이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믿는 사람이 됐는데, 우리가 장로고 집사고 성도가 되었는데 왜 하나님께서 나를 불렀는가를 모르면은 내가 성장하고 성, 기도하, 성장하고 성숙해야 된다는 것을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 불렀느냐? 왜 오늘 우리가 기-, 시간 내가 중간에 딱 이거 놀러 가기 좋고 뭐 금요일 날 돼서 딱 떠나면 되고 외국 가도 되고 뭐 되는데, 외국 가면 되나? 지금 하여튼 이번에 감에 사천 명, 사백 명인가 사십 명 갔답니다. 알았으면 가는 건데. <laughs> 그, 한데 왜 우리가 오늘 이 예배에 와서 하고 하느냐, 이것을 우리가 이 예배의 의미, 존재, 이게 모르면 이 예배가 아무 맹탕이 되는 거고, 뭐 성경 말씀도 맹탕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부르심의 소망에 대해서 알고, 두 번째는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서 성도라고 하는, 또 믿음의 가문이라고 하는 이 기업, 분기, 유산을 줬는데 이 영광이 뭐냐, 이것이 뭐냐라는 것을 알아야만이 성장하고 성숙하기를 더욱더 하고, 마지막 세 번째, 믿는 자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능력을 알아가야만이, 내 능력이 얼마나 큰데, 우리가 메가톤급 능력을 줬는데 내가 성장하고 성숙하지 못하니까 맨날 프라이팬 요만한 고기 피레미 같은 은혜만 누리고 있다라는 그러한 것을 사도 바울이 오늘 이야기해요. 결론적으로 첫째, 자, 이 세 가지 중에서 부르심의 소망 십팔 절, 어, 십팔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주보에 성경 주보 다 있죠? 주보 십팔 절 찾으세요. 그 다음에 제가 십팔 절 시작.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두 개인데, 먼저 너희 마음의 눈을 밝혀서, 즉 성령의 눈, 지혜와 계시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알아가야 되는데, 어, 신이신 하나님, 신이 인간을 알기를, 신이 인간에게 계시된 것이 하나님이지. 우리가 그리스 로마 신화에도 프로메테우스라고 하는 것은 신이 인간에게 나타났기 때문에 죽는 거예요. 이게 신이 인간에게 알려지기를 원하지 않아요. 그 그리스 로마 신화 같은 경우는. 근데 신이 인간에게 나, 내 모습이 이거다라고 알려주는 게 계시인데, 그것을 보기 위해서는 지혜와 성령에 붙들려야 되고, 또 하나님을 아는 것이 인간을 알 수 없으니까 우리가 성령의 은혜를 구해야 되고, 보여주는 것을 믿고 가슴으로 느끼고 확신하고 나아가는 것들이 중요하다. 그래서 마음의 눈을 밝히라. 이 밝힌다라고 할 때 페모티스메노티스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빛이라고 하는 포스, 포스라고 하는 말에서 유래된 포타조 또는 이 비추다의 완료 분사 수동형이라는 것이에요. 즉 이 말은 해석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우리 빨갛게 기록되어 있어요. 앞에 되어 있죠? 함께 읽읍시다. 시작. 하나님께서 빛을 주셔서 죄로 인해 어두워진 마음의 눈을 밝혀 영적인 일을 알게 하신다. 이 말은 우리가 아, 내가 막 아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빛을 주신다. 그래서 우리는 완료, 분사, 수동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빛이 이렇게 오기를, 그 빛을 가로막는 것을 제거하고, 빛이 오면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빛을 비춰주시네, 감사하네, 고맙네, 하나님께서 나에게 빛을 주신 이유가 뭘까? 이렇게 알아가는 거예요. 그래야만이 내 눈이 밝혀진다는 거예요. 마음의 눈이 밝아요. 이게 이제 우리가 성령의 하는데, 마태복음 우리가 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제가 문자와 다 보내셨죠? 그때 한번 찾아봅시다. 시작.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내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주시, 주님께서 비추시는 계시의 빛을 통해서 마음의 눈을 밝히는 것. 우리가 하늘 백성이라고 하면서 세상의 빛에는 민감하면서 하나님의 빛에 민감하지 아니하고, 그렇게 되면은 내가 왜 성도로 부름받았는지 알지 못하는. 그래서 우리가 왜 마음의 눈이 밝아야 되느냐, 왜 우리가 성령에 붙들려야 되느냐, 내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알기에 하기 위해서 마음의 눈이 밝혀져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왜 나를 부르셨는가? 우리 각자를 부르신 목적이 있어요. 보십시오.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칠십다섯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어요. 갈대아 우르를 떠나라고 해요. 그 당시 최고로 잘 문명 국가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왜 그 자기를 불렀는가를 끊임없이 고민했기 때문에 걸음을 옮겨요. 그래서 모든 열국의 아버지가 되고 믿음의 그 후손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고 한 게, 아, 나를 그래서 불렀구나 알게 되는 거예요. 그 과정들이 그냥 쉽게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그냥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되었다, 단순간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만 그 여정들 속에서 그 고민들, 그도 아버지잖아요. 그도 직업을 가지고 있었을 거고 그도 편안한 일상들을 가지기를 원하지 않았겠어요? 모세, 나이 팔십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요. 부르심의 소망이 뭡니까? 출애굽이에요. 백성들을 갖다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으로 이끄시는 거예요. 그, 그가 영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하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서 그 부르심의 소명을 이해하는 거예요. 우리가 부르심의 소망이라는 말을 다른 말로 하면 따라서 합니다. 소명.
소명.
소명이에요. 왜 우리가 성도로 부름받았어요? 예배하기 위해서. 왜 우리가 목사로, 장로로, 집사로, 성도로 부름받았어요? 예배하기 위해서. 이 예배 시간만이 아니라 삶이 곧 예배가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기 위해서. 근데 우리를 부르는데 우리가 뭐 대단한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가 부족해요. 고린도전서 보면은 우리가 얼마나 부족한지, 우리가 얼마나 우리가 우리가 잘나서 부름받은 게 아니다라는 것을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에 말씀하고 있죠. 한번 찾아볼까요? 시작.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세상에 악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시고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를 부르신 것 목적이 내가 잘나서 있어서 지혜로워서 각각의 대비되는 말들이 있죠. 우둔한 자를 택하여 지혜로운 자들을, 약한 자를 택해서 강한 자를, 세상이 강하다고 하는 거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
부르심의 목적이 있어요. 그것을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하지 않으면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더욱더 기도해야 돼요. 우리 가정을, 나를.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 있어요. 은혜로 되어지는 거예요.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두 번째는 성, 성도의 기업의 영광이 무엇인가? 우리가 성도라는 그러한 하늘 백성이라는 하나님의 분깃, 유산을 받았는데 이 영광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알고 깨달아야 또 행해야 더욱더 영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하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게 된다는 거예요. 자, 잘 들으십시오. 이, 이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교회를, 교회에게 알기 원하는 두 번째 내용인데 성도의 기업에 관한 거예요. 성도의 유산에 관한 거예요. 우리 특히 이 부분 제가 좀 강조하고 싶어요. 아, 똑같겠지만 우리가 잘 알아야 되고, 우리가 조금 제 말씀이 오늘 요, 여기에서 조금 이해, 그 하더라도 성령의 은혜로 우리가 이렇게 잘 받아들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성도에게 주는 우리가 유산, 기업, 우리의 물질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것이다. 아멘? 맞습니까?
아멘.
그렇다면은 값없이 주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에베소서 일 장 육 절에 보면은 값없이 은혜로 내어주시는 영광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고린도후서 이 장 구 절에 보면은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서 예비해 주신 거예요. 이 기업의 영광, 우리가 누리는 것들이. 그래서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서 하늘 백성으로 삼으셔서 하늘 백성의 삶을 이끌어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주신 것입니다. 아멘. 이것을 우리가 놓쳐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기도해야 돼요. 알아가야 돼요. 안다라는 것은 그냥 머릿속에 아는 게 아닙니다. 행해야 됩니다. 예배를 빠지면은 어, 내가 어, 왜 그랬을까? 또는 뭐 우리가 인간에서 아, 내가 왜 거기에 졌을까? 그 유혹이 넘어갔을까? 이것을 갖다가 알아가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너무 일상적으로 흘려버린다는 거죠. 어, 뭐 그냥 내가 조금 하니까 뭐, 뭐 이렇게 되어버려요. 그러니까 그러면 하나님과의 관계도 대면대면해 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도가 없고 성장이 없고 성숙이 없다는 거죠. 이것을 알아야만이, 이것을 똑바로 알아야만이 세속적인 욕망에서 이길 수 있어요. 항상 우리가 사람이 뭐에 집니까? 돈에 져요. 세상에 져요.
우리가 어떤 세상적인 문제, 뭐 어떤 그 정의의 문제에서 우리가 집니까? 자, 보십시오. 구약 성경에 보면은 하늘나라의 백성이 되어서 가나안에 입성했죠. 아간, 아간이라는 사람이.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자기가 금은보화를 옷가지를 숨기다가 아간의 범죄로 인해서 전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해를 당합니다. 즉 하늘나라의 가나안의 입성이라는 하늘 백성이 된 것에 대한 영광, 누리는 법, 그 존재 이유에 대해서 아간은 몰랐어요. 세상적인 탐욕을 이기지 못했어요. 눈에 보이는 것이 넘어져 버렸어요. 신약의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부부가 있었어요. 그들이 하나님 앞에 바쳤는데 바치라고 누가 이야기했습니까? 돈을 받아서 밭을 팔아서 속여요. 하늘 백성이 누리는 성도의 기업이 무엇인지를 잊어버렸어요. 세속적인 욕망에 넘어갔었어요. 이 영광의 풍성함은 산소망이에요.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에서 사 절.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부르심을 통해서 성도의 영광의 은혜로 주어졌는데 이것을 하늘의 유업을 가지고 우리가 산소망, 세속적인 소망을 이기는, 세속적인 욕망을 이기는 이런 걸 했는데 이것을 더욱더 기도해서 알아가야 된다. 체험해야 된다. 우리가 어, 이 성도의 기업의 영광을 정말 우리가 세속적인 욕망에서 이겨가는 훈련들, 노력들, 이게 없으면은 결국 부르심의 소망을, 소명을 모른다는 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고 또 확신하게 나아가야 되는데, 제가 며칠 전에 어떤 분한테 전화를 받았어요. 어, 이분은 이제 대구 그 영지교회에 다니다가 주일학교만 다니다가 서울로 이렇게 가서 지금은 고위공무원이 되어 있어요. 어, 저하고 한 번씩 이렇게 통화를 해요. 뭐 후배예요. 근데 무슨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목사님, 어, 영지교회가 요즘 어떻습니까? 라고 하는데, 그럼 내가 왜요? 그러니까 아니 뭐 딴 게 아니고요. 뭐 거기보다는 어, 자기하고 주일학교를 같이 다녔던 그 친구가 지금 교회 생활을 하지 않아요. 않는데 돈을 좀 많이 벌어서 그래도 자기가 생각해 보니까 영지교회 그 추억들이 있고 생각이 있어서 영지교회에 뭐 이렇게 좀 헌금을 좀 했으면 싶다라고 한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교회는 다니나? 아니야. 그러다. 그래서 제가 속으로는 음, 우리 교회에 좀 보내달라. 제가 또 이 이야기를 갖다 옆에 있는 우리 동료 후배들한테 했더니 목사님, 영언교회 좀 보내서 빚이라도 좀 갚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하지 하다가 제가 영언교회 빚은 영언교회 성도님들이 갚는다. 아멘.
아멘.
그러면서 제가 그랬죠. 그 마음이 있다면은 내가 우리 그 네팔하고 인도에 우리 교회가 나름 이렇게 기도하는 분들도 있고 우리 헌금도 좀 보냈는데 좀 쓰였으면 좋겠는데 혹시 모르겠다. 한번 그래서 저도 한번 말씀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제가 이제 그런 것들을 왜냐하면 우리가 정말 하늘 백성이라고 생각하는 귀한 우리 이런 부분들이 교회보다 며칠 전에도 어떤 김밥 파는 아줌마가 어디 또 이렇게 이게 우리 교회의 성도는 정말 교회는 수도원은 물질이 힘이 있을 때 이렇게 돼버리면 그 세속화 돼버립니다. 중요한 거예요. 성도의 기업의 영광이 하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하는 이상 거기에 쓰인 것은 패망입니다. 며칠 전에 받으셨는데 다 뭐 받으셨는지 모르지만 이제 지원금이 나왔죠. 저희 가정에서도 이십오만 원씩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좀 기도하면서 뭐가 좋을까 생각해서 그래도 뭐 이게 우리 같은 것들은 십일조는 해야 되겠다. 그래서 십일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야, 그렇게 생각하면서 아, 내가 대단하구나. 정말 믿음 생활 목사로서 잘하고 있구나. 뭐 이런 생각했는데 제가 어제 도전받았던 내용들이 어제 아래 받았어요. 인천의 해인교회라고 있어요. 이 노숙자를 잘 섬기고 도농살림센터 이런 거 하면서 이주모 목사님이라고 잘 깊은 교제를 나누는데 그가 카톡에 이런 내용을 들었어요. 어, 지원금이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진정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걸까? 성도의 영광을 누리는 것일까? 그래서 자기는 깊이 기도하면서 저보다 더 영적으로 성장하고 기도한 것 같아요. 그러면서 성도들에게, 성도님들에게 물론 어려운 분들도 많겠지만은 마음의 여유와 기도의 응답이 된다면은 우리가 이것을 모아서 노숙자들 임대료를 보내자. 어, 그리고 이번 추석에 각 가정에 선물들 같은 거 좀 들어오면은 뭐 서로 선물 돌리기도 하고 다 하지만 좀 있으면 그것도 좀 모아서 노숙자한테 보내자.
이렇게 해서 어제까지 그 교회가 우리 교회보다 큰 교회다 이런 건 아닙니다. 조금 이렇게 삼백육십팔만 원이 모였더라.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번 오늘 노숙하는 분들에게 임대료도 보내고 선물도 나누는 일들 하더라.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했죠. 야, 이, 이 교회는, 이, 이 교회는 나보다 훨씬 더 기도 많이 하네. 쪽팔렸습니다. 저는 십일조 내만 그냥 다 되는 줄 알았는데 요것만 해도 내가 영적으로 성장하고 그런 줄 알았는데 이 성도의 기업의 영광을 누린다는 것이 우리가 정말로 영적으로 이것이 소중하고 부르심 소망을 알지 못하면은 세속적인 욕망에 계속 지게 됩니다. 세 번째, 우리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께서 받으신 능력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능력이 뭐예요? 부활의 능력, 구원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세상을 살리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 내 딸, 내 새끼들을 변화시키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도 그냥 조그마한 소총 가지고 있는 줄 알고 대포를 줬는데도 이걸 기도를 해야 안 되는 거예요. 기도하고 확신하고 체험하고 베풀고 나누고 자기 체험이 있어야만이 능력을 사용해보지 않았는데 내가 능력이 있는 걸 어떻게 알아? 정민아 그렇겠지? 내가 핵펀치를 가지고 있는데 한 번도 사용해보질 안, 안 알고 있는데 핵펀치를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알아? 이걸 어떻게 하냐? 기도해라. 기도는 알아가라. 그래서 십구 절 함께 읽읍시다. 십구 절 시작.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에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기를 구한다. 여기요 여러분, 힘, 위력, 역사, 능력 이 모두가 다 헬라어로 힘이라는 말이에요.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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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하나님이 힘. 이 제일, 제일 처음에 힘이라고 써놓은 것은 여기 한번 보십시오. 이스키스라는 말인데 내적이고 본질적인 힘이에요. 그 다음에 위력이라는 것은 크라토스, 정복하는 거예요. 역사라는 말은 에네르기아라는 말인데 신적이고 초인적인 힘을 이야기해요. 그 다음에 능력, 디나미스예요. 폭발적인 힘이에요. 이게 이 사도 바울도 여러분 자기가 얼마나 부활의 능력이 크고 구원의 능력이 큰 거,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의 능력이 큰 것은 우리가 잘 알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이, 믿는 우리들이 이런 능력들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맨날 소총수처럼 아이고 저는요 전도할 줄 몰라요. 우리 숫자가 너무 적어요. 안디옥 교우들이 숫자가 많아서 세상을 바꾼 거 아닙니다.
가정이 믿음의 가정이 되는 것은 뭐 만회가 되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 박신 장로님, 그 우리 박찬민 집사님 할머니, 그 어른들, 그 기도 그렇게 시작되는 게 믿음의 가정의 시작이잖아요. 거기 그러니까 숫자가 아니에요. 온전하게 기도의 힘이 강하고 기도의 능력이 강하고 삶의 힘이 강하다라고 하는 거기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시작하는 거예요. 이 능력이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 우리 성도와 교회들에게도 이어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이 사실을 분명히 알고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 오늘 집에 가서 기억하셔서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된 성도로서 우리가 성도의 부르심을 알고 성도가 누리는 엄청난 영광, 이것이 세속적인 힘을 이겨야 되는 것을 기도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의 능력을 가져서 세상을 변화시키라 이 말씀 아닙니다. 먼저 우리 자신이 주 안에서 변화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하늘 백성임을 똑바로 알아야 세상 속에 하늘 백성됨을 증거합니다. 내가 목사고 장로고 집사고 성도고 이것 떠나서 하나님과 일대일의 관계에서 부끄럽지 아니하는 그러한 믿음의 성도, 하늘 백성됨을 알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성도로서 직분자로서 부끄럽지 아니하도록 늘 주 안에서 기도하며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과 은혜를 기억하며 알아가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